혼자 공부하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. 가능하면은 혼자 기본서 공부하시기보다는 학원 가서 기본서 수강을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, 기본서 강의를 수강해서 기본서 공부를 완벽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아, 발송배전기술사 최상균입니다. 작년이죠. 이십삼 년 백삼십일 회 방금 합격하신 기술사 분의 따끈따끈한 합격 수기 등 합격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을 위주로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방송을 제작하고자 합니다. 제 유튜브 방송의 열 번째 초대 손님은 허성재 기술사이십니다. 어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?
예, 허성재 기술사님 먼저 본인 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발송배전 기술사 백삼십일 회 최종 합격한 허성재라고 합니다. 현재 서른여섯 살이고 상하수도 분야의 전기, 계측 제어, 소방, 통신 분야 설계를 지금 담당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일 년 전쯤에 교수님 기본반을 수강하면서 이 유튜브를 많이 참고하면서 공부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. 제가 이렇게 합격자로서 출연하게 되어 <laughs> 정말 무한한 영광입니다.
예.
요새 말로 좀 표현하면은 성덕이라고 하죠. 성공한 덕후라고 하는데 저한테 걸맞는 단어 같습니다.
아, 예. 음.
같은 전기 분야에서 활약하고 계시는 이제 선 후배님들을 이렇게 간접적으로나마 뵐 수 있게 되어서 참 반갑습니다.
음. 음. 예. 초반서부터 <laughs> 아주 좋은 말씀 고맙고요.
아닙니다.
예. 이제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내용들을 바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기술사 공부를 시작한 계기, 또 공부했던 전 기간 한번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줄 수 있습니까?
사실 저는 객관적으로 남들이 봤을 때 취업이 잘 된 케이스는 아니었습니다.
음.
취업 시기도 제 주변 친구들보다 많이 늦었고요. 남들은 취업을 위해서 어학연수도 가고 영어 공부도 하고 취업을 위한 활동을 많이 했는데 저는 사실 그런 게 전무한 상황이었습니다. 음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결과였고요. 저희 부모님께서 좀 많이 가슴 아파하셨습니다. 부모님은 저한테 기대하신 게 있었는데 제가 오히려 남들에 비해서 취업을 잘 못했다 보니까 부모님 입장에서는 제가 참 아픈 손가락이었을 겁니다. 한 번은 제, 제가 저녁에 컴퓨터를 하고 있는데 어머님이 모임을 다녀오셨던 것 같아요.
음.
할 얘기가 있다면서 들어오시더니 갑자기 제 미래에 대해서 평소에도 좀 생각을 하셨나 봐요. 그거에 대해서.
예, 예,
이제 어머니가 얘기하시다가 음. 눈물을 좀 보이셨습니다.
음,
제가 좀 가슴이 많이 어, 아팠던 것 같고, 이제 그때 좀 제가 발송배전 기술사를 제대로 좀 공부를 해야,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음.
음.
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 총 공부 기간은 사 년 육 개월 정도고요. 휴식 기간 일 년, 그리고 음. 순 공부 기간은 삼 년 육 개월 정도로 구분됩니다.
지금 말씀하신 것 보면은 어머님께서 매우 좀 기대가 있었는데 대학 졸업하고 좀 취직도 뭐 이제 본인 생각이든 뭐 어머님 보시기에, 보시기에 나름대로 어머님 기대가 좀 있었는데 기대가 좀 많이 좀 충족되지 못하신 상황이다 보니까 뭐 보통 이제 아, 자식에 대한 미래가 걱정되고 이러다 보니까 좀 답답한 마음에 <laughs> 눈물을 보이시고, 또 그게 이제 결국은 내가 좀 더 독하게 공부를 해야 되겠구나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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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직장이 음. 뭐 나쁘다거나 이런 거는 아닌데 음. 저희 부모님 보시기에 음. 좀 이제 기대에 미치지 못했던 것 같고, 예.
음, 그렇죠. 뭐 일반적으로 부모님들은 이제 번듯한 뭐 대기업이나 무슨 뭐 공무원이나 무슨 뭐, 뭐, 뭐 각종 뭐 기술고시 합격하고 막 이런 거 원하시는 거죠.
예. 예, 맞습니다.
그 <laughs> 중에서 이제 또 대한전기학원에서 또 공부를 하셨어요.
예.
그래서 대한전기학원에서 공부하시게 된 계기, 뭐 조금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제가 지금은 안양에 있지만 공부를 시작했을 당시에는 청주에 있었습니다. 그래서 청주에서 공부를 시작하려고 학원을 알아보다 보니 대전에 학원이 있어서 그쪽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.
음.
지방에서 공부를 좀 하다가 이십이 년 이월 정도에 대한전기 학원을 제가 알아보고서 그때부터 일 년 육 개월 정도 공부를 하고 어, 이십삼 년 팔월에 이제 필기시험을 합격하게 되었습니다.
그 대한전기학원을 이제 인터넷 같은 데서 이제 좀 알아보시고 막상 다녀보니까 어, 어떻던가요?
예. 저는 사실 너무 좋았거든요. 일 년 정도 제가 독학을 했어요. 처음 일 년은 학원을 다니다가 독학을 하니까 마음도 편하고 왔다 갔다 하는 시간 없이 그 자리에서 제가 공부를 하니까 시간적인 여유도 좀 있고 해서 좋았는데, 이게 사람이 매너리즘이라고 하죠.
음. 음.
이게 몇 개월 지나고 나니까 이게 같은 처지의 수험생들 이제 어떻게 보면 경쟁자이기도 하잖아요.
<laughs> 음, 음, 음. 그렇죠. 예.
그런 경쟁을 하지 않는 그런 환경이 오히려 저한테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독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음. 예.
이대로는 좀 안 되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게 되었고, 저희 큰 매형이 건축전기설비 기술사인데 그분도 이제 서울에서 학원을 다니다 보니까 서울에 있는 학원 좀 알아봐 주겠다.
음, 음. 어, 그러시군요. 음,
그 중에서 대한전기학원이 발송배전 기술사는 가장 좋다.
음.
준비하기.
아, <laughs> 아, 아, 그런 또 그 히스토리가 있었군요.
예, 그렇게 얘기가 돼서 다니게 되었습니다. 예.
예. 근데 공부하신 과정이 얘기 좀 한번 들어볼까요?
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구 년 이월에 처음 시작을 했고 대전에서 학원을 일 년 정도 다녔고 일 년을 독학을 했습니다. 그 와중에 쉬는 기간 일 년도 있었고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십이 년 이월에 음. 대한전기학원 처음 들어와서 처음에 이제 논술반을 시작했었고 논술반 육 개월 다니고 정규반 육 개월 다니고 그 이후에 이제 연구반 삼 개월 다니고 나서 이제 최종 합격하게 되었습니다.
어, 그러면 뭐 말씀하신 김에 정규반하고 논술반, 그다음에 뭐 연구반 수강 어떻게 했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얘기 좀 한번.
예. 예. 처음 시작은 논술반이었고요. 그동안 공부하면서 시험도 간간히 봐왔었는데 그 마지막 시험이 사십팔 점 정도 맞아서 처음 이제 학원 가서 전상향 박사님한테 이제 상담을 제가 받게 됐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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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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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좀 애매하신 것 같더라고요. 점수로만 따지면은 조금 상위 클래스로 보내야 될 것 같은데 기초가 다져졌는지에 대한 보증이라고 해야 될까요?
음,
그게 없다 보니까 좀 고민을 하시는 것 같긴 했는데 일단은 논술반 한번 들어봐라 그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논술반 듣게 되었습니다.
음, 음.
그리고 이제 육 개월을 논술반을 듣고 나서 저 마음 같으면은 그 상위 클래스로 가고 싶지만 음. 저를 지도해 주셨던 송재준 교수님이 있는데 그분한테 좀 여쭤보니까 모의고사를 이제 매주마다 보는데 그 답안을 봤을 때 기초가 좀 부족한 것 같다, 그런 얘기를 제가 좀 들었어요.
아하.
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가 그 당시에는 좀 납득을 하지 못했습니다.
음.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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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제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한 것 같은데 점수가 그렇게 낮은 것도 아닌데 기본부터 다시 들어야 되나 좀 막막하기도 했고요.
그렇죠, 그렇죠. 음, 음. <laughs> 그렇죠.
<laughs> 저 빨리 합격하고 싶은데
예, 예, 충분히 이해합니다. 예.
저를 가르쳐줬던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이유가 있을 거다, 그렇게 좀 생각을 하게 됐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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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납득이 안 되다 보니까 제가 교수님한테도 상담을 받았던 것도 있고 <laughs> 아마 저 같은 사람이 많아서 그러셨을 것 같은데 제가 기억하기로 교수님이 한 오십 몇 점을 말씀하시면서 이거 넘냐, 제가 못 넘는다 라고 하니까 기본만 들어라, 그렇게 좀 얘기를 하셨었고 <laughs> 세 분이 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완전히 납득하고 듣게 됐죠.
음, 음. 저는 잘 기억이 안 납니다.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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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네. 아, 제가 그랬군요. 예. 그래서 어땠습니까? 저도 궁금하네요. 예.
이제 첫 강의 때는 제가 아는 게 많이 나오다 보니까 내가 꼭 굳이 들어야 되나? 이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.
음, 예, 예.
어쨌거나 듣기로 마음 먹었으니까 뭐 한두 강의 가지고 제가 평가할 만한 건 또 아니다라고 좀 생각을 했고요.
음, 음,
점점 듣기 잘했다.
음,
왜냐면은 기본반을 혼자 공부하는 거하고 그리고 어디서 수강을 하느냐는 제 경험상 좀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다른 데서도 막 강의를 듣고 혼자서도 공부를 해봤는데 공부한 거는 별개로 또 새로운 지식들이 있더라고요. 그게 정말 필요한 지식들이었고, 그래서 저는 기본반 육 개월 들으면서 가면 갈수록 저는 만족하면서 들었던 것 같습니다.
음, 기본서만 듣고서 몇 점 나왔습니까? 그래서?
저 기본서반 듣고 제가 오십사 점 나왔던 것 같습니다.
어, 잘 나온 거죠. <laughs> 음, 그러면서 이제 바로 이제 연구반으로 가신 건가요?
기본만 듣고 나서 음. 또 확인 작업을 또 거쳐야 되니까 음. 전 박사님한테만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니까 그제서야 이제 연구반을 보내주시더라고요.
음. 예, 예, 예.
연구반 삼 개월 듣고 나서 예, 이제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.
아, 삼 개월 듣고서?
예.
아하. 몇 점이었죠?
합격하기 전 점수가 사십칠 점이었고요.
아,
그 다음에 제가 합격한 때가 육십이 점이었습니다.
음. 그러면 이제 육십이 점으로 이제 합격을 하신 거네요?
예, 맞습니다.
아, <laughs> 이 정도면 효율이 꽤 좋은 겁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<laughs> 요즘은 육십 점만 넘으면 합격하는 거니까.
예, 예.
왜?
연구반 수강을 하고 나서 합격을 하게 되긴 했는데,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기본반을 제가 듣지 않았으면은 사십칠 점에서 육십이 점으로 좀 올라오기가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어, 기본반에 대해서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기본반에 대해서 좀 중요성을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전해 듣고 전해 드리는 거면은 모르겠는데 제가 경험하고 전해드리는 거여서 자신 있게, 예, 마음에 뭐 양심에 거리낌 없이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음.
실제 시험에서 기본서 문제가 나왔을 때 작성을 하려면은 기본서에 있는 내용만으로는 좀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래서 기본서에서 이제 미처 수록하지 못하거나 부족한 내용을 이제 수업에서 많이 메꿔주다 보니 저는 이제 학원에 있는 기본서반을 수강하라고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시험을 제가 총 아홉 번을 봤습니다.
음.
백이십삼 회부터 백삼십일 회까지 봤는데 시험 문제 중에서 기본서에서 나온 문제가 빈도가 적지가 않습니다. 제가 합격한 백삼십일 회만 제가 문제 분석을 해봤거든요. 일 교시 때는 열세 문제가 나오는데 저희가 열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기본서에서 아홉 문제에서 열 문제 나왔고, 이, 삼, 사 교시는 여섯 문제가 나와서 제가 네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이 교시 때 기본서에서 다섯 문제, 삼 교시 때 세 문제, 사 교시 때 네 문제로 이제 수치를 계산해 보니까 칠십 퍼센트 정도가 나오더라고요. 사실 많이 놀랐어요. 칠십 퍼센트면은 엄청난 거거든요, 제가 봤을 때는.
그렇죠.
회차마다 차이는 좀 있겠지만 기본서에서 상당 부분 차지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 같고요. 기본서에서 안 나오는 문제도 있지 않습니까? 범위가 너무 넓어요. 그 공부를 다 하자면은 일부분 빼고는 정해져 있지 않다고 보는 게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공부할 거는 많은데 공부량 대비해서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오는지에 대해서는 미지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시험 준비하는 많은 분들이 직장인이실 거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요.
그렇죠.
직장인은 소수를 제외하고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. 시간을 좀 쪼개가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제한된 시간 가지고 공부를 하려면 효율이 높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
음, 그렇죠.
그런 현실을 좀 인식을 하고 효율성 있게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좀 생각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기본서 공부를 충실히 해서 기본서에서 다른 문제는 음. 반드시 잡고 넘어가야 효율성 있게 빨리 합격을 할 수 있겠다라고 제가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. 가성비가 좋은 공부 방법인 것 같아요. <laughs>
맞습니다.
고득점을 맞으려면은 정확하게 풀어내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혼자 공부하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. 가능하면은 혼자 기본서 공부하시기보다는 학원 가서 기본서 수강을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 기본서 강의를 수강해서 기본서 공부를 완벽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은 발, 발전 분야, 그 다음에 송전 분야, 변전 분야, 배전 분야 되게 넓죠. 또 발전도 뭐 수력이니 화력이니 원자력이니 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그런 데 근무하시는 분들은 그런 데 특화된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. 고득점을 맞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. 특화된 문제는 제끼고 그 다음에 기본서에 충실한 문제를 푸는 것이 더 합격할 수 있고, 또 기본서에 해당된 문제들을 내가 어떻게 더 차별화하게 답안지를 작성할 것이냐, 이런 부분들이 이제 본인의 차별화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거죠.
예, 예, 맞습니다.
이제 그런 방법을 찾는 것이 이제 강의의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핵심이기도 하고 뭐 이런 거니까, 기본서를 어, 착실히 잘 들으셔서 좋은 성과를 낸 것에 대해서 <laughs> 저는 매우 감사하고 <laughs> 아주 어, 만족합니다.
아, 아닙니다. <laughs> 제가 감사합니다.